전혀 달라요. 이게 왜냐면 밴드는 어떻게 보면 되게 진정성으로 다가가요. 항상 보면은. 그래서 그 친구들이 원하는 그림들은 너무나 이게 확실해서 저희가 이렇게 하기가 참 일하기가 편한 게 있고, 반대로 아이돌은 전혀 접근 방법이 달라야 돼요. 여기는 철저한 아이돌은 상품성이 포커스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의 그 퍼포먼스와 이 친구들의 얼굴을 가장 이쁘고 멋있고 표현을 해줘야 되는 게 있는 거죠. 그리고 약간 그 기획사의 마케팅 전략하고도 맞물려서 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처음에 접근했을 때는 좀 시행착오가 좀 있었어요. 저희를 영상 문법을 저희가 기존에 풀던 방식을 여기다 적용을 해서 풀다 보니까는 약간 시행착오가 있었는데, 몇 번 하다 보니까는 이제 거기만 이제 데이터가 생긴 거죠. 데이터가 생겨서 지금은 뭐 회사별로 다 그들이 원하는 그림에 대해서도 캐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아이돌이 이제 뭐 5인조, 7인조, 6인조, 8인조, 10인조 막 많잖아요. 인원수에 따라서 촬영 방법이 다 달라져요. 이렇게 그런 거에 대한 데이터도 있고, 그렇죠. 약간 뭐 뷰티 컷이라고 하죠. 이게 그 친구의 클로즈업을 이쁘게 표현할 수 있는 그 촬영과 그다음에 촬영 방법과 조명 방법, 여기 일단 괴리감이 있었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데이터를 몇 번 시행착오 거치면서 뽑아낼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를테면은 그런 거죠. 저희가 뮤직비디오가 보통 작업 환경 자체가 이제 하루나 이틀을 이제 거의 밤샘 작업을 하잖아요. 밤샘 작업을 하면서, 근데 이 친구들이 가장 이쁠 타임이 있어요. 시간대가. 이 친구들이 가장 미모를 발할 시점에 대해 저희는 클로즈업을 찍어요. 그리고 이 친구들이 가장 몸을 덜 풀렸을 때 저희는 안무 춤을 찍고요. 이런 식의 노하우가 생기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찍다가 보니까, 찍을 때는 그냥 저희는 그냥 앵글만 생각을 하고 찍었는데, 나중에 편집해서 보면은 아, 여기 좀 덜 이쁘게 나오고 뭐 좀 안, 뭐 이런 시행착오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거기에 대한 게 워낙 데이터화가 돼 있어서 뭐 그런 게 방법이 다 있어요. 그다음에 안무도 5인조, 7인조, 6인조 앵글의 운영 방식이 다 틀리고, 10인조 넘어가는 애들, 슈퍼주니어처럼 10인조가 넘어가는 사람 팀들은 또 다른 운영 방법으로 가야 되고, 저는 촬영 감독이니까 아마 그림을 좀 이렇게 그림이나 조명을 좀 이쁘게 좀 컨트롤을 좀 해야 되는 게 있고, 거기에 가장 큰 조력자가 있어요. 김도현 촬영 감독이라고, 제가 이제 아끼면서 키우는 촬영 감독인데, 요즘 그 친구는 <laughs> 뭐 잘 찍어, 어떻게 제가 찍은지 그 친구가 찍은지 모를 정도로 이 친구도 이제 기량이 많이 좋아져서 그 친구랑 가장 많은 얘기를 하죠. 그 친구랑 가장 많은 얘기를 해서, 그리고 그 친구와 같이 이제 제가 이쪽을 찍으면 그 친구는 저쪽을 찍고 해서 이렇게 서로가 이제 대화를 통해서 해서 지금 아마 좋은 그림들을 많이 뽑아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죠, 이제. 이 친구 그 촬영 감독으로서 이제 김도현 촬영 감독이 없으면은 제가 많이 힘들어지죠. 그러니까 제 그림의 거의 한 반 이상을 책임지고, 제가 카메라를 잡을 때라도 이 친구는 제가 항상 저희 촬영을 위해서 뭔가 supporting을 해주니까 뭐 제가 없어서는 안 될 가장 큰 조력자라고 생각하죠. 예. 일단은 그 아이돌의 가장 시초를 만든 효시라고 할 수 있는 SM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이미지적인 것보다는 우선 가수의 퍼포먼스를 무조건 잘 보여줘야 돼요. 가수의 춤을 무조건 잘 표현을 해줘야 되고, 저희는 심지어는 최근에는 그 SM의 가수를 위한 렌즈까지 저희는 갖고 있어요. 그런 렌즈를 SM 가수 때문에 저희가 구비를 하게 돼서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면서 그 친구 춤을 가장 잘 보일 수 있는 앵글, 그 다음에 뭐 가장 애들이 클로즈업을 이쁘게 나올 수 있는 얼굴의 각도, 그다음에 조명의 상태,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게 있죠. 그래서 약간 뭐 비현실적인 라이트와 비현실적인 앵글을 가장 좋아해요. 그리고 다른 어떤 YG 엔터테인먼트나 소위 말하는 그런 데들은 무조건 간지죠. 거기는 무조건 간지로 뽑아내야 되고, 뭐 그때 촬영 기법보다는 간지를 위주로 하는, 그 다음에 뭐 다른 뭐 비스트나 이런 회사들은 무조건 가수들에게 무조건 앵글이 박진감 넘쳐야 되는, 무조건 그냥 뭐 무조건 그 화면 안에 그림은 움직이고 있어야 되고, 뭐 그런, 그 다음에 어떤 회사들은 무조건 handheld를 선호하는 회사, 다 회사의 가수를 어떻게 표현하고자 하는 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가장 중요하게 삼는 거는요, 사실은 화면의 컨트라스트예요. 어떻게 됐든 화면의 깊이감, 컨트라스트. 가장 제가 중요하게 생각할 사실은 촬영도 촬영인데, 일단 카메라 초이스가 제일 중요한 건, 그 작품 성향에 맞는 카메라 초이스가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가 조명의 direction이에요. 조명의 direction. 왜냐면 촬영이 그림의 밑바탕을 그림을 그리는 거라면은 조명은 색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 작업이 되게 중요한 거 같은 뭐 씬을 찍더라도 뭐 약간 플랫하게 나올 수 있는 게 조명에 컨트라스트를 줘서 좀 더 이렇게 화면에 깊이감 있게 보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가장 저는 그걸 중점으로서 접근을 하게 됩니다. 저는 극과 극이에요. 어떻게 보면 춤에서는 무조건 저는 광각이에요. 앵글도 무조건 바닥까지 뚫고 들어가야 돼요. 이런 어떤 로우 앵글을 굳이 고집을 하고, 배경과 뭐 인물의 춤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앵글이기 때문에 그걸 가장 고집을 하고, 반대로 인물의 클로즈업이나 아니면 드라마나 이런 것들은 철저하게 어떤 망원 계열을 고집을 하는, 망원경 중에서 약간 배경 인물에게 몰입도를 줄 수 있는 그런 앵글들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나머지들을 어떻게 특수한 렌즈들을 사용해 특수한 필터와 렌즈를 사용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맛배기로 한두 카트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거로만 작용을 하고요. 왜냐면 뮤직비디오 카트가 짧거든요. 한 카트 영화처럼 길지가 않고 한 카트에 뭐 3초를 넘어가지 않으니까 그 안에 좋은 워킹을 보여줘야 되고 그냥 그 안에 편집을 고려를 할 수 있는 앵글을 해야 돼요. 베스트, worst, 베스트 부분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없어요. 솔직히 아직도 진행 중이고 없어요. 그러니까 와 좋네 그러다가도 몇 달 뒤에 보고서 막 좀 한 번에 오글거리는 작품들이 많이 있고, 어떤 건 찍어놓고 그냥 보기도 싫은 것도 있고 아웃풋 자체도 안 보는 것도 있고, 계속 진행형이라서 베스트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주로 알렉사, 뒤에 있는 이게 알렉사라는 카메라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해요. 왜냐면 알렉사를 선호하는 이유는 그전에는 레드, 그전에는 필름, F9, 소니 F900 뭐 이런 걸 많이 사용을 했잖아요. 근데 최근 들어서 알렉사를 가장 사용을 하는 거는 이제 일단은 필름 카메라의 가장 대명사인 아리에서 만들었고, 그 다음에 필름룩에 가장, 제가 판단에는 필름룩에 가장 가까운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카메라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인물 촬영에 적합화된 카메라고, 일단은 그 레드랑 알렉사랑 뭐가 좋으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카메라가 성향이 워낙 틀려서 레드가 남성적이라면 알렉사는 여성적인 느낌이 좀 강한 카메라고요. 거기다 또 렌즈 성향도 많이 타다 보니까 또 렌즈 초이스 하는 데도 있어서도 이제 작품에 따라서 좀 다르게 좀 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제작을. 그전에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서태지 씨의 모아이 뮤직비디오를 헬리캠을 사용해서 저희가 촬영을 했는데, 그때 허리우드에서 그 뭐 마이너리티 리포터라든지 해리포터라든지 이런 영화를 찍으신 그 팀이랑 저희가 같이 조인해서 작업을 했는데, 솔직히 쉬워 보였어요, 되게. 솔직히 되게 쉬워 보여서 나도 좀 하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인터넷 사이트를 짓다 보니까 이제 독일에 있는 미크로콥터라는 회사에서 그걸 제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영입을 가지고 와서, 근데 그걸 제작을 하는 데가 없어서 그때는 저 대구까지 가서 제작을 해왔어요. 그걸 독일에서 주문을 해서 정말 아무도 모르게 겁도 없이 해서 그냥 이게 조정하는 거 좋아하고 지미집이랑 비슷하겠지라고 해서 이제 했는데 시행착오가 많았죠.
떨어뜨리기도 하셨나요?
네, 많이 떨어뜨리죠. 매일 떨어뜨려요. 매일 부셔지고. 그러니까 너무 쉽게 접근을 한 거죠. 겁도 없이. 그래서 그 추락에 대한 트라우마가 아주 세요. 근데 요즘에 보면은 이게 보편화가 돼서 이게 사람들한테 되게 많은 헬리캠들이 많이 전파가 돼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보면은 감히 말씀드리자면 겁도 없이 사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이게 막 특히 이제 뭐 기존에 하시던 영상 촬영하시던 분이 나도 제도에 나도 할래 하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지 마세요. <laughs> 그냥 일반 촬영은 넘어지고 장비만 부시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사람한테 떨어진다든가 어디 남의 건물에 떨어진다든가 이러면 이제 2차 사고가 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거 생각 않고 그냥 <clears throat> 접근을 하시거든요. 그냥 이렇게 하면 뜨고 이렇게 하면 가라앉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왼쪽으로 그냥 그대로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왜냐면 바람에 대한 역학도 알아야 되고 공기의 흐름도 알아야 되고 기상 상태, GPS 상태, 그 다음에 포지션, 비행자의 포지션, 참 많은 걸 공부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도 필리핀 촬영 갔는데 바로 물속에 수장시켰죠. 바닷물속에 지금 바로 수장시켰어요. 예, 뭐 그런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예. 촬영 감독으로서의 목표는 일단은 후배들한테 좋은, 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는 레퍼런스가 되는 게 가장 큰 목표고요. 후배들한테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서 촬영을 한다는 사람의 어떤 자긍심을 많이 좀 불러주고 싶고, 그런 어떤 인프라가 될 수 있도록 많이 지원을 해주고 싶고, 그러면서 약간 또 약간 귀감이 되고 싶고, 뭐 그런 어마어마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영상을 하려면은 가장 기본기 수양이 가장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요즘처럼 이렇게 뭐 조그만 DSLR 카메라로 프로페셔널 영상을 뽑아낼 수 있는 이런 시대에 자칫하면은 그냥 조금만 찍으면 별거 아니네, 이거 별거 아니잖아 라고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잘못된 상식으로서 촬영을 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가장 우선돼야 될 거는 기본 촬영에 대한 기본기거든요. 그거를 무시한 채 테크닉만 가지고, 사실은 제일 쉬운 게 막 카메라 테크닉이에요. 카메라 막 흔들면서 찍고 막 포커스 나가면서 찍고 이런, 이게 제가 볼 때는 촬영 제일 쉬운 거예요, 사실은. 그보다도 이제 촬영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에서 오는 앵글의 정립과 그다음에 조명의 어떤 핸들링할 수 있는 그런 수양 능력, 그다음에 그림을 보는 깊이감을 보는, 일단은 그런 알고리즘을 알고 메커니즘을 알아야 이제 좋은 작품을 많이 찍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트렌드를 잘 캐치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좀 필요하고, 일단은 자기는 그냥 수행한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그냥 전 지금도 마찬가지고 계속 새로운 걸 수행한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완성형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약간 도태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차피 저희 같은 전문직들은 완성형이 없잖아요. 계속 뭔가를 향해서 가져야 되니까 끊임없는 자가 발전을 위한 수행을 많이 하시면은 좋은 작품을 많이 꾸릴 수 있다는 것만 명심을 해주시고, 힘들더라도 힘들잖아요. 촬영하는 게 무거운 장비 들고, 어쨌든 뭐 꿈을 이루기 위한 그냥 하나의 그냥 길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